실력정석 수학상 일 단원 다항식의 연산에서 필수예제 일 다시 이 번을 보겠습니다. 자, 다항식 에프엑스가 삼 차식이죠. 삼 차식이 있고, 어, 요 일 번 문제 따로 보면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거듭제곱으로 이제 내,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한다 했을 때 어떻게 한다고 배웠습니까? 조립제법을 연속으로 쓴다고 했죠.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충분히 뭐 다 할 거고, 그리고 에프 일 점 구구를 구하라. 사실 이런 문제가 좀 나오는 편이죠. 얘는 일 점 구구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이제 조립제법을 해야 되냐? 이, 이로 해야 되겠죠. 여기 일 점 구구 대입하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니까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. 그렇죠. 만약에 여기 영 점 구구였다. 에프 영 점 구구였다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? 엑스 마이너스 일의 거듭제곱으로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 겁니다. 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씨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d 이런 꼴로 나타내면 되겠죠. 그리고 나서 대입을 하면 됩니다. 보통 요, 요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오죠. 내림차순 정리해서 대입할 수 있게. 자, 일 번 자체를 묻는 경우도 있고 이 번을 묻는 경우도 있는데 이 번 묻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문제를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에프엑스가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오 엑스 제곱 빼기 칠 엑스에 플러스 삼이었다. 이렇게 될 거고, 이런 식으로 내림차순으로 만든다는 말은 조립제법을 하는 거죠. 사 마이너스 오, 칠이랑 삼이다. 이렇게 될 거고, 자, 이로 조립제법을 해야 되겠죠. 사 내려오고 팔이고 삼이고 육이고 십삼이고 이십육이다. 그래서 이십구가 되겠죠. 자, 요때 나머지 d, 이십구가 d가 되는 거 알고 있죠. 그리고 몇 번 더 해야 되겠죠. 두 번만 더 하면 되겠습니다. 이로 하면, 어, 사, 팔, 십일, 이십이니까 삼십오가 될 거고, 한 번 더 하면은 사 그대로 오고 팔, 십구가 되겠죠. 얘가 누구냐? C고 얘가 B고 얘가 A가 되겠다. 그래서 A, B, C, D를 각각 다 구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뭘 하냐? 영 점, 아, 일 점 구구를 대입해 주는 겁니다. 그러면 A가 사였죠. 사였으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의 세제곱이고, B가 십구였으니까, 어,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의 제곱이고, C가 삼십오였으니까, 어, 영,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의, 어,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이고 D가 이십구였죠. 자, 그럼 얘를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어, 사 곱하기 요거 마이너스가 되겠죠. 세제곱이니까 영 점 영영영영일이고 십구 곱하기 얘는 플러스가 되겠죠. 영 점 영영영일이 될 거고 마이너스에 영 점 삼오에 플러스 이십구다. 이렇게 되겠죠. 나머지는 뭐 계산하면 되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, 자, 그래서 뭐 한 가지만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. 나중에 뭐 나머지 정리랑 관련이 돼 있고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이거 연속 조립제법이잖아요. 연조립제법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잖아요. 지금 여기 있는 이 다항식 얘를 어, 이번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은 당연히 상수가 될 거고 당연히 사가 되겠죠. 그때 나머지를 한번 구해보자. 얘를 연속 조립 제법을 통, 제법을 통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뭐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요거 사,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칠, 삼이고, 자, 첫 번째 일부터 해볼게요. 일. 여기 사 그대로 오고 사고 마이너스 일이죠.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팔이네요. 그래서 요거 얼마냐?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오네요. 이렇게 마이너스 오가 오고, 다음 한 번 더, 또 이번에는 이로 합니다. 얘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었죠. 얘가 세 개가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똑같았을 뿐이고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서로 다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사, 여기 팔이죠. 칠이고 십사고 육 이렇게 될 거고, 한 번 더 해보면은 삼에 사에 십이, 십구다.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이 식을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? 최고차항 계수 사죠? 사. 이 식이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었죠. 얘랑 얘랑 얘를 곱한 거죠. 그리고 십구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었죠. 십구랑 얘랑 얘랑 곱한 거죠. 그리고 삼십오에 엑스 마이너스 이였고 더하기 이십구였듯이 똑같습니다. 자, 얘는 사랑 뭘 곱하냐? 엑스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 이거고, 그 다음은 십구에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, 그리고 어, 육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오다. 그래서 나머지는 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몫은 사가 되겠고, 자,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 단원의 나눗셈은 뭐 특별하게 더 볼 거 없으니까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